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이번에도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제목, 취업이 어려운 이유는 복합적이다. 빚, 했던 말 반복. 제가 저번에도 취업이 어려웠던 이유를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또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MZ세대의 인구 폭발, 빚, 베이비붐 세대의 자식들. 결국에는 이 인구가 많으면 인구가 많은 만큼 이 자본주의에서 모든 가치는 시장 법칙에 따른다. 어떻게 보면 그 구직자도 상품이죠. 회사에서는 좋은 상품을 뽑으려 하고, 근데 그 좋은 상품이 너무 많아버리면 좋은 상품이 좋은 상품이 아니다. 왜? 모든 가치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가치가 결정나기 때문에 공급 과잉의 물품은 그냥 가치가 없다. 공급이 넘쳐나면 그만큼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인간이 상품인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가치가 떨어진다. 그래서 가치가 떨어진 인간들한테 그 값을 뭐라 해야 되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연봉을 맞춰줄 수가 없다. 그것이 중소기업의 입장. 어찌됐든 간에 인구 폭발 때문에 결국에는 사람의 가치가 똥값이 됐다. 가치가 매우 떨어집니다. 둘째, 근데 웃긴 것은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스펙도 상향평준화. 너나 할 것 없이 4년대졸. 4년대졸에 전기기사, 전기쌍기사, 어학도 토익 스피킹, 토익, 오픽 그런 거 다 따고, 대학도 인서울부터 스카이, 인서울, 지방대 전부 다 졸업해서 남들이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스펙이 상향평준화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대학교 4년제 나왔고 자격증도 이거 갖고 있으니까 난 몸 쓰는 거 안 할 거야. 그렇게 생각을 안 해도 본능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거기에 대한 대가를 얻으려고 반드시 합니다. 누가 됐던지 간에.
자기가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만큼 그에 대한 대가를 자기는 머릿속에서 안 바라고 있을 것 같아도 몸이 그걸 바라고 있어요. 그것이 무의식입니다. 무의식은 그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좋은 곳에 가려고 하는 것을 포기를 절대 못한다. 근데 본인이 뭐 노력을 안 했다 하면 안 좋은 곳에 가도 인정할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이 막 필사적으로 노력했다. 나는 노력을 엄청 했어. 그럼에도 뭐 이 좋은 뭐 좀 질 낮은 곳에 가려고 한다고 해도 무의식은 그렇게 생각을 절대 안 한다. 셋째, 남들 눈치 보고 따라하는 특성. 이것이 결국엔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데, 예, 대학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남들 다 4년제 졸업했으니까 나도 졸업해야 되고 대학 다녀야 되고, 남들 싹 다, 예? 뭐 다 하는 거 따라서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보면 아, 이거 진짜 우리나라 사회는 완전 남들 따라하는 그거구나 생각이 되죠. 공공기관, 그러니까 공기업이나 대기업 가는 것도 어찌 보면 남들이 다 하고 싶지 않습니까? 남들이 다 하고 싶은 건 자기도 해야 돼요. 그런 게 보니까 그런데 다 그 공부를 하게 되고 한 2, 3년 투자했다가 아니다 싶어서 또 방향 틀고 실패해서 방향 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취업하는 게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뭐 공무원도 마찬가지죠. 공무원. 공무원 시험 얼마나 그때 열풍이 컸습니까? 몇 년 전만 해도 막 뭐 노량진 그러기도 막 사람이 넘쳐났는데 이제는 물이 다 빠졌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 남들 따라하는데 굉장히 그게 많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남들 따라한다고 성공을 하는 게 아닌데 어찌됐든 간에 남들 따라하기 때문에 이 취업이 어려운 것도 이유 중에 한 가지다. 전기기사 따라하는 것도 어찌 보면 남들 따라하는 거죠. 어찌됐든 간에 이 모든 걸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취업이 어려운 이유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취업이 어렵다. 이것에 대해서 해결책은 이걸 반대로 하면 됩니다. 반대로.
남들 눈치 보는 거 눈치 안 보면 되고, 스펙 상향 평준화에 대해서 스펙하고 다른 그 차별적인 거 있지 않습니까? 남들이 그 안 하는 거 차별적인데 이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역량만 그 경력을 쌓으면 되고, 인구 폭발 이거는 반대로 할 수가 없어요. 뭐 굳이 따지자면 사람이 없는 곳에 취직을 하면 됩니다. 그게 뭐 비단 뭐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사람이 부족한 곳에 가면 본인의 가치는 한국보다 훨씬 뛰어날 것이다. 이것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이거 반대로 하면 취업이 매우 쉽다. 근데 이거 반대로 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거 반대로 하는 사람은 취업이 쉬울 것이고, 이거 그대로 하는 사람은 취업이 미친 듯이 어려울 것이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